OCI홀딩스 기업 분석 보고서. 일. 기업 개요. OCI홀딩스는 천구백팔십 년 설립된 국내 화학기업으로 태양광 전지, 필름, 케미칼, 에너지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태양광 부분은 이천십이 년부터 사업을 시작했으며 현재는 태양광 전지 및 모듈, 태양광 발전소 이피씨 사업을 중심으로 성장하고 있다. OCI홀딩스의 태양광 전지는 피이알씨 기술을 적용한 고효율 제품으로 국내외 주요 태양광 모듈 제조사에 공급되고 있다. 태양광 모듈은 OCI홀딩스의 자체 공장에서 생산되며 국내외 태양광 발전 사업장에 공급되고 있다. 태양광 발전소 이피씨 사업은 국내외 태양광 발전 사업자에게 설계, 구매, 시공, 시운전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OCI홀딩스는 국내외에서 다수의 이피씨 프로젝트를 수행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다. 이. 수익 모델. OCI홀딩스의 태양광 부분은 크게 태양광 전지 및 모듈 판매, 태양광 발전소 이피씨 사업으로 구성된다. 태양광 전지 및 모듈 판매는 OCI홀딩스의 태양광 전지 및 모듈을 국내외 태양광 모듈 제조사와 태양광 발전 사업장에 판매하는 사업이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태양광 전지 및 모듈 판매의 매출 비중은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태양광 발전소 이피씨 사업은 OCI홀딩스가 설계, 구매, 시공, 시운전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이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태양광 발전소 이피씨 사업의 매출 비중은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삼. 향후 전망. OCI홀딩스의 태양광 부분은 글로벌 태양광 시장의 성장과 함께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된다. 글로벌 태양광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이백이십 기가와트에서 이천이십칠 년 사백삼십 기가와트로 연평균 십이 점 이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OCI홀딩스는 피이알씨 기술을 적용한 고효율 태양광 전지 및 모듈을 생산하고 있으며 태양광 발전소 이피씨 사업에서 다수의 경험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태양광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대해 나갈 것으로 전망된다. 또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미국 내 태양광 모듈 생산에 대한 세액 공제 제도를 도입하는 법안이다. OCI홀딩스는 미국 내 태양광 모듈 생산 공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아이알에이 법안 시행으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십 년간 최대 오억 육천만 달러 약 팔천억 원의 모듈 생산 지원 혜택을 받을 것으로 전망된다. OCI홀딩스의 태양광 부문은 글로벌 태양광 시장의 성장과 아이알에이 법안 시행으로 인해 향후 더욱 성장할 것으로 전망된다.